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오늘은 이 문경시 문경읍에 다녀왔습니다. 지난번에 이 문경에서 유명하다는 약돌돼지 삼겹살을 먹었었는데요. 이번에는 또 다시 같이 유명하다는 문경 약돌 고추장 불고기를 맛을 봤습니다. 이 새재이화정에 갔는데요. 이 주차는 식당 앞 공영 주차장이나 주변 빈 곳에 하시면 됩니다. 이게 고추장 불고기인데요. 상당히 매력적인 음식이었습니다. 이 새재 이화정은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. 영업시간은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입니다. 일단 세외, 새재이화정 이곳에는 좀 메뉴가 다양한 편이었는데 이 내부는 이 테이블석으로 꽤 좀 공간이 어느 정도 있고 이 신발 벗고 앉을 수 있는 좌식 테이블도 있었습니다. 일단은 메뉴판을 보시겠는데요. 일단 전골 메뉴 이렇게 해서 다른 메뉴들도 있지만 이 고추장 불고기를 대부분 많이들 드시더라고요. 일단 고추장 불고기 사 인분을 주문을 먼저 하였습니다. 이 고추장 불고기는 이 약돌돼지, 이 약돌고기에 고추장 이 주물럭 이 양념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버섯이랑 같이 양은 좀 넉넉하게 나온 편이었습니다. 이곳 또한 마찬가지로 이 고기를 굽는 건 불판인데요. 불판에 이제 종이 호일을 깔아서 일단은 이 인분 정도 먼저 반, 그러니까 반 정도 먼저 올려준 다음에 천천히 뒤집어 주면서 구워줬습니다. 일단은 고기에서 좀 이 양념이 맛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일단 냄새가 꽤 괜찮게 느껴졌고요. 고기는 약간 좀 앞다리살이랑 뭐 삼겹살이랑 이런 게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고기 좀 얇은 편으로 굽는 것도 좀 빨리 구워지는 편이었고, 어, 일단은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고 먹을 수 있어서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좀 있으니까 일단 밑반찬도 세팅이 됐는데요. 밑반찬은 딱히 뭐 볼 게 그렇게 없었습니다. 또 문경이 사과가 유명하다 보니까 식당에서 좀 사과 샐러드 나오는 집이 많이 있더라고요. 일단 고추장 불고기 먼저 굽던 애들은 어느 정도 익었고요. 좀 나머지 고추장 불고기도 바로 올려서 익혀줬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김치도 내어주시더라고요. 김치도 일단 그 불판에 같이 구워서 드시면 되고요. 일단은 네 명이서 사 인분 주문해서 먹기에 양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었습니다. 일단 뭐 저번에 이 문경 약돌 고기를 구이로 해서 먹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또 고추장 불고기로 해서 먹으니까 또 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
고추장 불고기는 확실히 이거 집이나 다른 데에서 먹었던 것들보다 일단은 양념 맛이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너무 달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적당하게 되게 좀 중독성 있는 그런 양념 맛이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다른 분들도 이 고추장 불고기 맛있다면서 상당히 다들 열심히 잘 먹더라고요. 그리고 뭐 살코기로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비계도 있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전혀 뭐 이상하, 이상하거나 뭐 식감이 나쁘지도 않았고요. 되게 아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고추장 불고기였습니다. 그리고 김치도 같이 구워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것 또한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뭐 술안주로 먹어도 괜찮고 이 밥이랑 같이 먹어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고추장 불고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고추장 불고기를 식당에서 상당히 오랜만에 먹는데요. 이게 제육볶음이랑은 또 다른 맛이 느껴지는 것 같고, 일단은 그냥 먹어도 맛있고 뭐 구운 김치랑 같이 싸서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고추장 불고기 이 인분을 추가 주문하였습니다. 이 인분도 이제 해서 구울 때 이제 김치도 더 주셔서 김치도 같이 계속해서 구워줬고요. 이번에도 역시나 이 버섯도 조금 같이 주셨습니다. 고추장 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문경에 오시면은 또 흔하게 볼 수 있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약돌 돼지와 함께 이 고추장 불고기도 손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메뉴이기도 합니다. 일단 고추장 불고기 일단은 추가 주문해서 네 명이서 거의 육 인분을 먹었었는데요. 육 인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이었고, 하여튼 육 인분을 다 먹고 나서는 꽤 배가 부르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고추장 불고기가 되게 좀 묘한 매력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일단은 이 적당하게 이 중독성 있는 맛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감칠맛 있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꽤 좋았습니다. 이날 이제 저녁 식사로 뭐 새재 이화정에서 고추장 불고기를 먹었었는데요. 이게 음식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그 다음날 아침도 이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하였습니다. 일단 아침 여섯 시부터 식사가 되기 때문에 아침 식사 한 여덟 시쯤 하러 갔는데요. 이 시골 밥상이라는 백반을 주문하였는데요. 밑반찬이랑 솔직히 이런 거는 좀 실망스러웠습니다. 그런데 이 집을 아침 식사로 간 이유는 이 된장찌개가 상당히 좋아서 갔고요. 밥도 되게 찰지고 괜찮았습니다. 하지만 이게 일 인당 백반 거의 팔천 원이란 가격에 좀 부실한 식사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역시 이게 뭐 추가적으로 반찬을 더 내어주시긴 했지만 좀 돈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냥 고추장 불고기 정도로만 만족을 해야 하는 곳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단 밑반찬들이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좀 가성비가 떨어졌고요. 일단은 후식으로 사과즙도 하나 주셨는데 그냥 맛은 무난했고 어찌됐든 뭐 아침 일찍 문연식당 없으니까 가볍게 식사하기에는 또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세외, 새재이화정 이 집은 확실히 고추장 불고기 맛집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다음에 또 간다고 하면은 이 고추장 불고기만 주문해서 먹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된장국도 된장, 이 쌈장도 좋았고 하여튼 된장이 상당히 괜찮은 곳이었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이 새재이화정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